대전쟁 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냥코대전쟁인데요. 드디어 치와와 백작 강림이 열려가지고 치와와 백작 강림을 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기캐랑 울수레밖에 안 돼서 요딴 저딴 덱으로 깨보겠습니다. 일단 첫 바단은 먼저 해롱마, 바로 이, 이지로. 얘가 지금 아 느리 밀 제가 밀치기가 있어가지고 가능할진 모르겠네. 아이 어 한 대 밀렸고 한 대. 어. 아, 밀치기는 뭐 별로 없네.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돼. 뭘 잘해. 우리 아스카를 들고 와서 녹여줍시다. 녹여주고, 이건 왜 가져온 거지? 라인 유지용. 여기서 공업이 되면 좋은데, 아, 공업이 안 됐고. 하지만 여기서 한 대, 몇 대 때려야 깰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 저 검뭉이가 좀 세네. 아, 안돼. 제발 살려. 에이리언 멍멍이한테 죽네. 아, 가네샤가 공업이 있네? 아, 진짜로? 가네샤 그냥 들고 와봤는데 잘할진 모르겠어. 아니, 흑이지도 공업되고 이타마, 아니, 흑이지도 공업되고 해롱마도 공업되고 가네샤도 공업되는 이 멋진 것. 아니, 저, 저렇게 하면 아, 불안하다. 하지만 해롱마로 뚝딱딱 뚝딱딱. 밀치기가 있어도 뚝딱딱. 아이, 아이, 밀치기 너무 너무 킹받네. 하지만 흑이지는 밀치기를 안 받는다는 거.
아예 흑이지라도 있어서 다행이지 이거. 음. 와, 한 대, 두 대. 이제 성부한다 쟤. 아, 얘들아 아니지? 얘들아 미리 다 뽑아 놓을게. 얘들아, 내가 지금 보고 있다. 아, 이렇게 자주 밀리는 거 보니까 한 오십 대는 때려야, 오십 번은 밀려야 깰 것 같은데. 한 이십 번 정도? 열파로 쏘니까 상대가 안 될 거야. 아, 고방이 별로 없어서 너무 안 되네. 제발 밀치기 좀 그만해. 내 소원이다. 해롱마로 뚝딱딱. 드디어 해롱마로 뚝딱 했습니다. 이러면 데미지가 꽤 강력할 겁니다. 라이언 고방으로 밀어주고, 지금 라이온이 대가리를 받고 있습니다. 오, 대가리의 힘은 엄청났다. 가네샤 뽑아주고, 잡몹 처리하지마. 보스를 처리해, 보스. 그깟 잡몹이 중요해? 어? 아이, 안 돼. 역시 잘한다. 그렇지, 싸대기. 또 싸대기. 성부한다. 대성, 아니, 성부하지마. 야, 안 돼. 차라리 다 죽이고 성부해. 왜 지금 하는데. 아, 라이, 라이온. 잘한다. 어? 어, 살았, 아, 안 살았다, 안 살아, 안 된다, 안 된다. 밀어, 밀어. 라이온 잘한다. 라이온 잘한다. 라이온 잘한다. 라이온 그렇게 계속해. 그래, 라이온. 아, 라이온. 광란이었으면 그냥 바로 뚝배기를 깨는 건데. 이렇게. 와. 지금 성체력도 사천사백이어서 불길하다. 제발 때려줘.
이제 흑이제가 갑니다, 또. 아, 다람쥐 진짜 안 돼. 해롱마 두 명, 두 마리. 와, 이렇게 많은데 아무것도 못하네. 아, 근데 이게 지금 잘 버텨줘가지고 될 것 같아. 요렇게 제발 밀리지만 말자. 라이온 그 잘한다. 밀어. 밀어. 안 돼. 못 밀었어, 결국. 하지만 이젠 다를 거다. 아, 야. 라이온 저 녀석 진짜. 아, 라이온 안 들고 올걸. 아니야. 들고 와, 왔어야 돼. 끝. 어, 진짜 끝났네. 아, 라이온 약간 트롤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트롤은 아니고 라인 유지용. 잘했다. 이렇게 쉽게 끝낸다고? 아예 어려운 줄 알았는데. 이제 그럼 천사 코리넬 강림밖에 안 남은 거야. 에이, 뭐야, 너무 쉽잖아. 여기서 슈퍼 레어까지 했으면 너무 쉬웠을 듯. 아니, 이렇게 추격 제한 말고 더 어렵게 해주지. 이러면 너무 쉽잖아. 슈퍼레어에, 슈퍼레어랑 레어의 좋은 캐릭터가 얼마나 많은데. 아, 백작 강림 획득. 아, 너무 쉬웠다. 진짜 쉬웠어요. 아, 여기서 한 번 더 노려봐? 예전에 나왔긴 했지만 근데 나올 일은 없습니다. 아, 드디어 유리 고양이를, 아, 못 얻은 것 같은데? 아, 못 얻었나? 여기 있다. 드디어 이거 뭐지? 코리넬? 이거는 뭐지? 아, 블루 임팩트도 깨야 돼? 아, 아직 두 개 남았네. 아, 안 나왔어. 하지만 나에게는 양검이 있지. 나와라, 유리, 유리 고양이! 드디어 유리 고양이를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있다, 유리 고양이. 너의 위력을 보여줘. 과연 얼마나 좋을지.
와, 일 회 공격! 메탈이네. 어... 나도 드디어 일 회 공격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한번, 한번 어떤지 써볼까? 이게 드디어 이제 유리 고양이를 얻고 이 덱을 맞췄습니다. 메타, 메탈, 메타코마 깰 때 유용하겠구만. 와, 그리고 겁, 너무 비싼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가라! 유리고양이 너무 빨라. 느리게를 시켜주는 그런 캐릭터군요. 애들이 지금 너무 세서 대가리군 한 방도 안 죽어. 얘들아, 그냥 대가리군 한 방도 안 죽잖아. 이제 죽나? 이제 네 명 남았다. 최후의 네 명. 끝. 자, 갑니다. 느리게. 아, 느리게 못 그렸어, 잘. 갑자기 한번 보고 싶어지네, 이게. 어떨지 한번 느낌을 봅시다. 갑자기 유리고양이가 이렇게 어떻게 공격하는지 궁금해진다. 얼마나 많이 소환, 소환할 수 있을지 일 분 동안. 유리고양이 그냥 다 없애버리잖아. 와, 이게 뭐야. 와, 너무 많아. 안 죽어. 그래도 대가리군. 대가리군 빨리 죽어봐. 그렇지. 아, 죽었고. 좋았다. 비싼 거 좀 뽑자. 비싼 거 많이 뽑아주고. 야, 돈이 금방 나간다. 이게 뭐야?
갈리는 성체력 끝! 이렇게 해가지고 유리 고양이를 얻어봤습니다. 와, 너무 좋다. 그 다음은 누구 해야 되지? 음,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치와와를 없애, 없애봤습니다. 치와와 네 이놈! 끝!